네, <clears throat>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미 정상회담이 아주 성공리에 끝났죠. 윤석열, 바이든, 어, 한국과 미국 대통령의 정상회담. <laughs> 뭐 여러 가지 뉴스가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뭐, 아, 이것도 그렇구나 저것도 그렇구나 뭐 수십 가지 뉴스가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그 중에서 여러분과 제가 공유하면은 그 한미 정상회담 해설 끝판왕이 <laughs> 될 수 있는 가장 핵심적이고 가장 상징적인 모습, 행동, 그보다 더 중요한 발언, 이것을 핵심 요약 정리를 해서 여러분과 한번 공유를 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제가 여섯 개를 준비했는데요. 첫 번째, 어, 여러분 이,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바이든 대통령이 처음 만났을 때 둘이 딱 악수를 했는데 악수를 이십이 초 했습니다. 여러분 한번 실험해 보세요. 누군가 신체 어느 부위든 괜찮습니다. 이렇게 손이면 손 딱 잡고 이십이 초 한번 보세요. 어마어마하게 긴 시간입니다. 아니, 포옹을 하고 오랜만에 휴가 나온 아들 포옹을 하고 이십이 초 있어 보세요. 못 있습니다. 이십이 초. 어, 이것은, 어, 악수를 하면서 많은 이야기를 주고받고, 그 다음에 지금까지 그 한미 관계가 대전환을 이룰 그런 시점에 와 있다는 것을 윤석열, 바이든 양쪽이 감격스럽게 에, 느끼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서로 손을 못 놓는 거예요. 왜 우리가 이제 만났지? 그겁니다. 뭐 이렇게 보니까 키도 엇비슷하더군요. 아주 작은 얘기입니다만 저는 개인적으로 어, 미국 대통령과 마주선 우리나라 대통령이 키도 그렇고 체구도 그렇고 이렇게 비슷해 보이는 그런 영상이나 사진이 참 보기 좋았습니다. 항상 우리 대통령이 좀 이렇게 몸도 작으시고 체중도 좀 왜소하시고 이래서 아이 그 참 <laughs> 그랬었거든요. 키도 뭐 한 이십 센티미터 차이가 날 때가 있고 이러면은 에이 그 우리가 참 그래 음. <laughs> 이랬었는데 어, 윤석열 대통령 바이든하고 있는데 그냥 최고에서 당당하더라고요. <laughs> 죄송합니다. 쓸데없는 얘기. 그러나 저의 솔직한 심정입니다. 사진빨로 한국 대통령과 미국 대통령이 섰을 때 어, 그냥 비슷해 보인다는 것. 외모상 아주 좋았습니다. 저는. 어, 그런데 손을 이십이 초나 잡았다. 거기서 할 얘기 다 했다고 저는 봅니다. 할 얘기 다 했다고 봅니다. 그 나머지 일정들은 그냥 요식 절차에 따라서 <laughs> 지나갔던 것이다. 저도 테스트 해봤습니다. 이십이 초. 아이, 손 놓아. <laughs> 왜 자꾸. 이십이 초. 두 번째, 한미 정상회담 윤석열 바이든 성명서에, 공동성명서에 판문점 선언, 싱가포르 성명, 이게 없어졌습니다. 일 년 만에 딱 없어졌습니다. 자, 여러분, 일 년 전에 당시 문재인 대통령이 바이든 미국 대통령을 만나러 워싱턴에 갔었습니다. 그때도 성명이 나왔는데 그때 이렇게 적시를 하고 있었어요. 판문점 선언과 싱가포르 성명을 바탕으로 공통의 신념을 재확인한다. 이게 싹 사라진 겁니다. 어, 이것은 한국과 미국이 양쪽이 다 확인을 하는 겁니다. 문재인과 트럼프가 했던 한국 국민들을 상대로, 미국 국민들을 상대로, 전 세계 인들을 상대로 해서 펼쳤던 그 대사기극, 그 사기 드라마, 그거는 이제 끝이다. 김정은이 트럼프하고 문재인, 문재인과 트럼프를 데리고 놀았던, 가지고 놀았던 그 대사기 드라마는 끝이다. 이제 더 이상 언급 끝! 저는 그리 봅니다. 그래서 어, 이번에는 판문점 선언의 판자, 싱가포르 성명의 싱자도 안 나오고 싹 새 출발이다. 새로운 시대가 열어간다. 이제 한국과 미국은 물론 이려니와 미국과 북한, 한국과 북한 이 관계는 전혀 새로운 방향과 새로운 차원으로 전개될 것이다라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겁니다. 세 번째, 한국과 미국은 어, two track, 대북 관련 two track, 이것을 더 선명하게 드러내 보여줬습니다. 어떻게 보면 노골적으로 선명하게. 첫 번째, 북한과 김정은에게 대화에 와라, 협력에 와라, 이렇게 그 테이블로 돌아올 것을 촉구했습니다. 근데 어떻게 보면 이건 하나만한 얘기 같아 보이기도 하는데, 우리 외교 창구는 열려 있어. 우리는 오픈돼 있어. 와, 돌아와. 이거 뭐 희말이 없는 얘기처럼 들리고 임팩트도 없는 얘기처럼 들리나 그러나 중요합니다. 네. 어, 언제든지 와라. 뉴욕 채널, 그 다음에 뭐 스웨덴 채널, 뭐 그 다음에 어디 싱가폴 채널, 언제든지 전화해. 너희하고 물밑 접촉할 용의가 있으니 어느 채널이든 이런 거거든요. 우리는 열려있다. 그리고 어, 윤석열 대통령이 담대한 계획을 계속 얘기해 왔습니다. 담대한 계획. 이 담대한 계획이라는 건 뭐냐면 북한이 요만한 성의라도 보이면, 성의를 보일 경우에 바로 엄청난 물량과 엄청난 인적 지원을 합니다. 아, 북한 어려운 거 다 알잖아. 보릿고개, 지금 이 코로나 고개, 고개가 한둘이 아니잖아. 성의만 보이면 엄청난 물자가 북한으로 올라갈 준비가 되어 있다. 이게 담대한 계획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너희가 먼저 성의를 보여라. 우리의 지원과 우리의 이 너희들의 물자 공급 계획에 대해서 감사함을 표시해라. 그거 없으면 뭐 욕하면서 받아가 이제는 끝. 안 돼. 그거는. Two track에서 그게 첫 번째 트랙입니다. 두 번째 트랙은 한미연합훈련의 확대 이겁니다. 지금까지 한미연합훈련은 문재인 정권 오 년 동안에 컴퓨터 훈련이었어요. 시뮬레이션 훈련. 일반 군인들은 전혀 움직이지 않는 벙커에서 몇몇 이 작전 장교들이 앉아가지고 뭐 이렇게 저렇게 해보는 것에 불과했던 그런 훈련이었습니다. 뭐 그나마도 뭐 한다커니 못한다커니 뭐 그랬었지요. 훈련을 하지 않는 군대라는 것은 존재의 의미가 없는 겁니다. 준비되어 있지 않은 군대라는 것은 돈만 잡아먹는 애물단지에 불과하는 겁니다. 군대의 존재 이유 첫 번째, 훈련을 반복적으로 하는 겁니다. 훈련은 뭐 이 창의적으로 하는 그런 개념이 아닙니다. 군대라는 조직, 그 다음에 수십만 병사의 몸과 마음에 녹이 슬지 않도록, 녹슬지 않도록 계속 움직여주는 것. 그래서 저 근데 저 꼬박 삼 년 했는데요.
군대의 존재 이유는 밥 먹고 훈련하고 밥 먹고 훈련하고 밥 먹고 훈련하는 겁니다. 밥 먹고 집에 편지 쓰고 밥 먹고 애인한테 전화하고 밥 먹고 뭐, 어, 공차게 놀이하고 밥 먹고 술 마시고, 이게 군대가 아니에요. 아, 군인들의 인권에 관해서 뭐 또 연구하고 뭐 군대에서도 동성애를 허용하자 뭐 거기에 뭐 서명하고. <laughs> 군대 존재 이유. 군대가 왜 군대인가? 훈련하기 때문에 군대인 겁니다. 그래서 오천만 국민들의 생명과 안전을 위해서 언제든지 출동 가능한 상태로 있어주는 것, 이것이 군대인 겁니다. 그래서 군에 입대하는 아들에게 그래, 나라를 위해서 봉사하고 오너라. 이게 군에 논산훈련소에 가는 아들을 앞에 앉혀놓고 애비가 그런 말을 할 수 있는 겁니다. 훈련 열심히 받아라. 이제 그래서 한미연합훈련이 확대된다는 반가운 소식이 왔고요. 이 당나라 군대를 피해가는 길입니다. 이건 미군도 그렇고 한국군도 마찬가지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한 가지 이 곳곳에서 북한의 확장 억지력을 강화한다 이런 조치들이 한국과 미국에서 양쪽에서 있는데, 확장 억지력이라는 건 뭐냐? 확장, 이것은 북한의 확장입니다. 그러니까 북한이 핵탄두를 늘려가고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늘려가고 핵실험을 늘려가는 것, 이게 확장, proliferation. 그리고 확장을 억제하는 것, 못하게 막는 것, 이것은 핵실험을 하고 핵탄두를 늘려가고 대륙간 탄도미사일, 뭐 중거리, 단거리 탄도미사일을 늘려가는 북한이 그런 짓을 못하도록 한국과 미국의 전략자산을 크게 키워가는 것을 바랍니다. 그게 억지력입니다. 예를 들어서 북한이 핵탄두를 백 개쯤 갖고 있을 때 대한민국이 핵탄두를 뭐 미국과 공유를 하든 대한민국이 자체 생산을 하든 핵탄두를 오백 개쯤 가지고 있어야 되는 것, 그것이 억지력입니다. 저놈이 딴 마음 딴 짓 못하게 탁 막으려면은 그렇습니다. 그것의 다섯 배, 열 배쯤 되는 전략자산의 실력이 있어야 그게 막아지는 겁니다. 도둑놈 하나를 막으려면, 도둑놈 하나를 막으려면 우리는 경찰관이 열 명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언제 어디서 들어올지 모르니까.
어, 그러한 쪽으로 이제 방향 전환을 한국과 미국이 하고 있다는 그런 반가운 소식도 들어왔습니다. Two track. 하나는 대화 복귀 촉구, 하나는 한미 연합훈련의 확대. 네 번째, 한미 정상회담에서 분명히 짚고 넘어가는 것. 이것은 한국, 미국, 일본, 한미일 협력 강화입니다. 아, 이거 매우 중요합니다. 매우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문재인 정권, 어, 알려진 바로는 문재인 정권도 미국하고 이렇게 나쁜 관계는 아니었다. 아, 이런 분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음, 우리는 뭐 거의 망가지는 수준이었다. 뭐 이런 분석도 일부 있었습니다만, 어찌됐든 문재인 정권의 특징 중에 하나가 외교 정책에서 북한, 중국, 러시아 중시 정책입니다. 북중러 중시 정책. 이게 예, 그러니까 어, 서북부, 서북부 중시 정책이었다면 대방향 전환, 윤석열 정부는 남동부 중시 전략, 한국, 일본, 미국, 그중에 특히 일본. 뭐 섣부르게 뭐 일본하고 뭐 군사훈련을 같이 하느니 마느니 그런 비생산적이고 쓰잘데기 없는 논란을 하자는 게 아닙니다. 근본적으로 한미일 경제적, 문화적, 군사적 협력. 이게 그 서로 동맹 관계를 굳건히 하고 있어야, 굳건히 하고 있어야 중국이 우리를 함부로 대하지 못합니다. 문재인이 시진핑한테 가서 아, 따거, 어, 우리가 뭐 잘해줄 테니까 우리 사드 그거 있으나 마나 뭐 우리가 고철덩어리로 만들어 놓을 테니 하, 우리 좀 어, 경제 관계 굳건히 해갑시다 이런다고 그래서 중국이 어, 당신네들 진정성을 우리가 알아주겠어, 이런 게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 만만의 천만의 말씀, 그렇게 되는 게 아니고 한국이 미국과 굳건한 동맹 관계가 강화되면 강화될수록 중국은 한국을 어려워하고 중국은 한국이 뭐라고 한마디 하면 그걸 귀담아 듣고 줄 건 주고 받을 건 받아야 되겠구나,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우크라이나 사태 보십시오. 우크라이나 사태.
나토에 가입하지 못했던 그 참혹한 결과, 우크라이나가 미국과 일찍이 군사적 동맹관계를 맺지 못한 그 참혹한 결과가 지금 우크라이나 국민들이 고스란히 그 희생과 고통을 감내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누가 그러더군요. 참 정말 아무리 생각해도 자다가 일어나서 다시 한번 되짚어봐도 우리나라가 대한민국이 미국과 군사적 동맹이라는 게 얼마나 다행스러운지 모르겠다. 우크라이나 사태를 보면서 정말 탄복을 할 수밖에 없다. 우리 땅에 삼만 오천 명 미군이 주둔하고 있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또 깨닫고 또 깨닫는다. 에, 어떻게 보면은 그 한미 정상회담에서 가장 핵심이 이거 아닌가. 한미일 협력 강화. 이제 구, 구체적인 내용은 앞으로 어, 나오겠습니다. 다섯 번째, 어제 저녁밥 만찬 자리에서요, 윤석열 대통령이 <laughs> 건배사를 했는데 건배사에 H, 아일랜드 시인이죠. 시를 인용을 했습니다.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아일랜드계입니다. 그러니까 고향 시, <laughs> 고향의 시인의 시를 읊어줬는데 윤석열 대통령이 이런 시구절입니다. 나의 영광은 훌륭한 친구들을 가진 데 있었다. 맞습니다. 대한민국의 기적, 한국의 기적, 제이 차 세계대전이 끝난 다음에 전 세계가 깜짝 놀라는 기적. 아니, 전 세계에서 가장 낙후되고 가장 가난한 나라고 가장 정치적으로 불안정한 나라에서 세계에서 으뜸을 다툴 수 있는 기술력과 실력과 그러한 국민들이 가득한 나라로 한반도에 사람이 살기 시작한 이래로 가장 잘 사는 나라로 만들어 놓은 그 기적, 훌륭한 친구를 두었기 때문입니다. 누구 덕분에? 이승만 건국 대통령 덕분에 그 훌륭한 친구 미국을 두었기 때문에 이게 가능했던 겁니다. 대한민국의 영광은 훌륭한 친구 미국을 갖고 있다는 데 있다. 그런 뜻입니다. 나의 영광은 훌륭한 친구들을 가진 데 있었다라는 H시를 인용을 해서 한미동맹, 아니 윤석열과 바이든의 그 이십이 초짜리 악수를 상징적으로 드러내주는 말이 바로 윤석열 대통령의 건배사에 있었습니다. 여섯 번째, 마지막입니다. 바이든의 건배사. 바이든 미국 대통령. 여기에 뼈가 있습니다. 긍정적인 의미에서 뼈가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찌 보면 너무 많은 이야기를 해서, 왜냐하면 뭐 단독 정상회담, 그 다음에 소수인 정상회담, 확대 정상회담을 이제 일 년에 다 마쳤고, 그 전날에는 평택에 있는 삼성 반도체 공장도 갔었고, 그래서 같이 보낸 시간이 꽤 됐거든요. 어찌 보면 너무 많은 이야기를 해서 너무 많은 정보를 서로에게 준 게 아닌가 걱정되기도 한다. <laughs> 그래서 이제 웃음이 터졌다는 거죠. 아니, 이제 만난 지 이틀밖에 안 되는 윤석열 대통령한테 너무 많은 정보를 주어서 <laughs> 너무 많은 정보를 주고받아서 말은 그렇게 했는데요. 그래서 걱정이 된다. 아, 윤석열 대통령한테 준 것뿐이겠습니까? 그 이제 안보 관련 참모들, 국방 관련 참모들, 경제 관련 참모들, 아, 대통령들끼리 그 어느 정보를 주고받느냐 그 수위에 맞춰서 그 실무 장관들 사이에서 더 깊은 정보가 오고 가는 것이죠. 그 내용은 뭘 말하는 걸까? 너무 많이 이 정보를 주고받아서 걱정이다. 웃음이 터지긴 했지만 어떻게 보면 미국이 갖고 있는 북한에 대한 극비 정보, 위성 관찰 정보, 감청 정보, 한반도 비상 상황 시 긴급 출동 전략 자산에 관한 정보. 한국은 미국 쪽에 북한에 관한 휴민트 정보, 어, 휴전선 근처에서의 감청 정보, 이런 것들을 미국에 제공했을 수가 있죠. 어, 그동안 이런 것들이 한국과 미국 사이에서는 원활하지 못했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워싱턴에서는 이런 불만들이 계속 제기가 됐었어요. 아, 서울에 뭘 알려주면 그 이튿날 평양에 알고 있어. 한반도 안보에 관계된 남북한의 극비 정보를 서울과 공유를 하면은 아니 그 이튿날 평양이 그걸 알고 있어. 이런 불만을 어, 미국 워싱턴 조약, 특히 정보, 안보 이런 관련해 실무자들이 어, 반진담, 반농담스럽게 얘기를 하긴 했지만 그런 얘기를 해왔었는데 바이든 대통령이 그것을, 바이든 대통령은 외교 전문가입니다, 여러분. 네. 그 얘기를 예산말이 아닌 겁니다, 이거는. 음. 문재인 정부하고 미국 정부가 주고받았던 그 정보의 질과 양이 요만큼이었다면 이제 윤석열 정부와는 무제한으로 커져간다.
그래서 <laughs> 제가 오늘 짚어드린 것, 이십이 초 악수, 거기서 이미 한미 정상회담은 끝났다. 두 번째, 판문점 싱가포르 그 완전 삭제. 세 번째, 투트랙, 협상도 하지만 한미 연합훈련도 강화를 한다. 네 번째, 한미일 협력 강화. 다섯 번째, 대한민국의 영광은 미국이라는 훌륭한 친구를 가진 데 있다. H C 인용. 여섯 번째, 바이든 건배사. 아, 너무 많은 정보를 주고받은 것 같아. 걱정이야. 여기에 핵심적인 뼈 있는 얘기가 있었다. 네, 오늘 제 얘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 구독, <laughs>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